여기서 오히려 평생 생길 거 다 생길 것 같은데 지연이나.
아, 그래? 친구가 되었어?
친구지. 친구 아닌가?
그도 그렇게 생각해?
정목이는 이도를 만나는 중에도 지연이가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지연이를 이도와 대화하면서 말했죠. 정목이는 대체 언제 이도에게 식은 걸까요? 어쩌다가 지연이에게 사랑에 빠져버렸을까요? 정답은 7화 안에 전부 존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준원입니다. 정목이는 이도의 외면에 끌렸지만 내면엔 깊이 끌리지 못했습니다. 남녀는 이 6단계 라포르 모델로 가까워집니다. 대화하면서 이 6가지를 판단하게 되는데요. 정목이와 이도는 4단계의 신념 부분부터 맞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외면이 끌렸던 정목이도 점차 천천히 이도에게 식어간 거죠. 증거 장면을 보겠습니다. 이도가 올겨울에 뉴욕을 가고 싶다고 하는데 정목이의 반응이 무미건조하죠. 신념, 가치 부분에서 정목이는 자신과 다른 세상의 사람이라고 생각한 겁니다. 정목이는 세토남이고 이도는 테토녀입니다. 정목이는 세로토닌형 남자로 도파남, 에겐남, 테토남, 세토남 중 가장 가족, 규율, 질서를 중요시하는 사람들입니다. 가장 중요한 가치관이 뭐냐는 질문에 정목이는 주저없이 가족이라고 하죠. 반면에 이도는 아니었습니다. 정목이가 이도에게 반대로 질문하자 이도는 난 내가 1순위고 2순위가 가족이라고 답합니다. 정목이는 세토남으로서 가장 이상적인 아버지가 되고 싶어하는 남자 유형입니다. 반면에 이도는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했습니다. 테토녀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테스토스테론계가 발달한 테토녀들은 다른 유형보다 주체성이 뛰어납니다. 반면에 세토남들은 주체성보다는 성실함이 좀 더 발달했죠. 이날 낮에 이도와 대화하고 저녁에 정목이는 지연이와 다시 대화하게 됩니다. 이 잠깐의 대화에서 정목이는 지연이에게 1차로 반했는데요. 첫 번째는 자신에게 없는 기질을 봤습니다. 정목이는 음악이 하고 싶었지만 하지 못했습니다. 반면에 지연이는 부모님의 반대에도 중3부터 알바를 해서 자신이 원하는 음악을 해왔습니다. 지연이의 음악을 향한 열정은 주체성입니다. 지연이는 테토녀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정목이는 자신에게 없는 기질을 가진 지연이의 테토스러움에 반하게 됩니다. 이도와 다른 점은 자신이 갖고 싶었던 주체성이라는 것의 차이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지연이를 향한 부성애입니다. 세토남들은 가족을 신경 쓴다고 말했습니다. 이들이 사랑에 빠지는 방식은 어떤 아버지가 될까를 고민합니다. 그리고 한 가정의 아버지로서 딸과 아들에게 좋은 가르침을 주고자 합니다. 정목이는 지연이 같은 딸을 낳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라포르의 마지막 단계인 영성 단계에서 정목이는 지연이와 맞다고 생각한 겁니다. 내가 인생을 산다면 지연이처럼 살아보고 싶다. 더 나아가 지연이의 삶의 방식을 가진 유전자를 가져보고 싶다. 남자가 여자에게 할 수 있는 무의식적인 최고의 사랑 표현입니다. 결국 사랑이란 두 남녀의 유전자가 섞여 가정과 자식을 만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지연이를 만나고 곧바로 다시 이도를 만나게 되는데요. 이때도 이도는 내면을 알아보는 가치관적인 대화가 본인이 얼마나 너에게 노력을 했는가 그 열정과 의지를 보입니다.
하지만 정목이는 이게 부담스럽습니다. 정목이는 내면 깊숙한 대화를 원한 것이죠. 여기서 세토 남녀의 특징이 나오는데 이들은 대화의 결이 굉장히 높은 사람입니다. 아무리 외모가 내 스타일이어도 저 사람의 글씨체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생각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단어 선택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그 사람이 가진 언어 아비투스를 굉장히 많이 봅니다. 정목이는 그 사람의 내면을 알아보는 질문을 계속해서 던지고 이도를 좋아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내가 너의 남자친구가 된다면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어? 괜찮을 것 같아? 라고 물어봅니다. 사실 이도에게 난 너의 내면에 지금 마음에 안 드니 좀 더 널 드러내줘 라고 묻고 싶은 무의식이었습니다. 이도의 깊은 생각을 물어본 거죠. 정목이는 더 이상 무슨 대화를 할지 모르겠고 벽이랑 대화하는 기분이 들었을 겁니다. 이도는 자신의 내면 안에 있는 감정어들과 본인의 이야기를 하는데 미숙합니다. 테토녀의 전형적인 특징이죠. 아까 지연이와 동일하게 성장 배경에 대해서 이도에게 묻습니다. 라포르 5단계인 정체성에 대해 물은 거죠. 음악이 하고 싶었던 정목이는 지연이가 가진 자유로움을 원했습니다. 반면에 공부를 중요시하게 여긴 집안에서 자란 이도의 배경에 자신은 안 맞다 느낀 거죠. 결국 결이 안 맞는 사람, 가까워질 수 없는 사람이라고 판단합니다. 만약에 정말 이도가 정목이를 유혹하고 싶었다면 그가 세토남인 걸 알고 가족에 관한 이야기나 자신의 과거 경험에 대해서 지연이처럼 대화를 좀만 더 했다면 결과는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남자가 여자에게 마음이 식으면 다음 말과 행동을 합니다. 미안하다. 딴 곳을 쳐다보고 몸을 가만히 못 둡니다. 이후 정목이는 이도와 같은 방 안에서 또 대화를 하는데요. 정목이는 이도에게 이때 거짓말을 합니다. 마음이 안 바뀌었다면서요. 왜 그런 걸까요? 세토남의 자기의 생각을 지키려는 신념입니다. 지연이에게 너무 끌리지만 확신이 없으니 일단 자기가 의식적으로 생각하는 이도를 더 좋아한다고 스스로를 속인 거죠. 사실 무의식에는 지연이에게 사랑에 빠지고 있었습니다. 남자가 진짜 진심이면 잘할게를 저렇게 한숨 쉬면서 하지 않습니다.
안 헷갈리게 잘할게.
술자리에서 지연이의 아버지에 대한 가정사를 듣고 나가서 눈물을 훔칩니다. 결정적으로 정목이는 이 순간에 지연이에 대한 마음을 확신하는데요. 눈물은 그 사람의 슬픔에 깊이 공감하고 결이 맞아야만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정목이는 눈물이 나오는 스스로를 보며 확신을 했을 겁니다. 지연이의 아버지가 되어주고 싶다. 정목이는 지연이에게 돌아와 딱 한마디 합니다. 잘 컸다. 너가 살아온 삶의 행적과 과정을 존중하고 보듬어주고 싶다. 세토남이 사랑에 빠져야만 나올 수 있는 말입니다. 이후 정목이는 이도에게 자기가 할 수 있는 가장 젠틀한 거절을 하는데요. 넌 충분히 노력을 했어. 테토녀의 이도는 이 말이 정말 힘들다고 말하고 둘은 헤어집니다. 좋아하는 사람에게 시도하고 열정을 보이는 게 테토녀의 사랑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최종적으로 지연이와 정목이는 선택의 커플이 됐습니다. 마지막 한풀이 데이트 때 정목이에게 Be myself, 노력과 열정을 가지고 차분하게 자신의 할 말을 다한 이도는 개인적으로 여왕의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장면이 가장 인상 깊었나요? 저의 해석 중에서 궁금하고 의아한 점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상세하게 답변 달아드리겠습니다. 세토남이라고 분류한 이 호르몬 유형은 헬렌 피셔가 만든 성격 유형 이론입니다. 이 이론을 한국 정서에 맞게 제가 해석했습니다. 지연이는 1차 호르몬으로 세로토닌, 2차 호르몬으로 테스토스테론이 발달한 세토테토녀였습니다. 정목이는 1차 호르몬으로 세로토닌, 2차 호르몬으로 에스트로겐이 발달된 세토 에겐남이었습니다. 모솔연의 출연자들을 호르몬 유형으로 풀어낸 제 해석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